세상 목사가 알려주지 않는 성경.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는 천국이라 하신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자기가 주인 되어 자기 뜻대로 살아가지 않았는가. 육신의 형통자녀 잘 되게 돈 많이 벌게 해주십사 등 주님의 뜻은 모른 채 자신의 요구와 필요만을 부르짖으며 믿는다 하지 않았는가. 영혼의 목적 두신 하나님 뜻과는 무관한 삶이지 않았는가. 온통 육신의 믿음 둔 구함뿐이니 백날 주님의 이름을 외쳐 부른다 한들 나는 너를 모른다 귀를 막으시는 주님이시다. 자신의 믿음이 잘못되어 있음을 먼저 알아차릴 일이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이시다. 지금은 육신에 임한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고 계시니 이를 알아보는가이다. 먼저 회개로 영이 산자되어 육에서 영으로 돌이키는 살. 성령께서 명하시는 대로 살아가야 하지 않겠는가. 말이 아닌 삶과 행실로. 그분의 말씀에 가라면 가고 오라면 오는 순종의 행함만이 내 영혼이 사는 길이다. 날마다의 삶이 주님 뜻대로 인가 내 뜻대로인가.